안녕하세요 여러분, Softhealing Research Center 박준기 박사입니다. 오늘부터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우리가 근막 경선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다들 아시는 그 근막 경선입니다. 치료 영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기도 하죠. 물론 그 전 이론인 muscle sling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발전된 거기 때문에 치료 영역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고 있는 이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할 내용은 근막경선에 대한 바른 이해, 그리고 신체 균형을 바로잡기 위한 새로운 시각. 새로운 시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 다른 의미는 없어요. 저희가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여드리고 싶다. 이 뜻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자, anatomy trains에서 여러분들 뜻을 잘 보시면은 anatomy라는 것은 이제 해부라는 얘기죠. 해부 또는 해부학이라고 할 수 있고, trains는 이게 동사로 쓰이지 않고 명사로 쓰였으니까 기차 또는 열차가 되겠죠. 그리고 어떤 일종의 무리 같은 것들이 될 수가 있어요. 그룹 지어서 일렬로 진행하는 어떤 무리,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myo 하면 이제 근육 할 때 그 myo죠. 그 다음에 fascial이니까는 저희가 이게 막이 됩니다. 그래서 myofascial이니까는 저희가 근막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고요. Meridian이라고 하면은 이제 중의나 한의에서 이야기하는 경락을 얘기하는데, 경락이라 그러면 너무 중의 또는 한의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경선이라고 책을 맨 처음에 번역하신 분들이 만드셨어요. 번역을 하신 거죠. 굉장히 잘 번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근막 경선인데 이것은 뭐예요? 기본적으로 해부학입니다. 해부학. 그렇기 때문에 이 실습, 이 해부학적인 이론을 따라서 어떻게 치료 계획을 갖고 갈 것이냐는 여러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신 많은 modality를 활용하시면 돼요. 뭐 두개 청구를 사용하셔도 되고, rolfing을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물리치료 영역의 기법들이라든지 뭐 마사지 기법이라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기법이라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라스 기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스가 단순히 관절적인 접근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라스 기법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정골의학식으로 저희가 조금 더 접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의 강의를 좀 들으시면은 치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긴 기간이지만 천천히 저희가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자주 올리도록 할 테니까는 잘 따라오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커리큘럼은 7개가 되고요. 근막 경선이란 무엇인가, 근막 체계, 그 다음에 법칙이 있겠죠. 이건 굉장히 간단하게 지나갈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깊이 있게 가지 않을 거고요. 7개의 근막 경선, 이게 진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경선, 7개의 선이죠. 물론 이 상지 근막 경선 같은 경우는 나눠져요. 또 세부적으로 나눠지니까 이것 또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세 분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의견을 나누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자료도 있지만 자료는 저희 오프라인에서 사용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정말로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은 제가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대가는 지불 받아야 되겠죠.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냥 가지고 계신 근막경선 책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에디션이든 상관이 없기 때문에 경선 책을 그냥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